안녕하세요 여러분, BRISNAP TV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중고 카메라 거래법에 대해서 제가 조금 질문을 많이 받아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제가 조금만 더 설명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중고 카메라 거래 시 제가 많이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첫 롤 보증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첫 번째 필름 한 통을 썼을 때 이상이 생긴다면 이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뭐 환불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교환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그 수리, 수리 고장났을 때에 대한 그 수리값을 보증해 준다는 뭐 그런 내용을 암시하는 필카 중고거래의 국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요, 개인 거래 시에 특히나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자가 아무리 좋은 분이셔도 꼭 첫롤 보증은 꼭 받는 게 좋습니다. 중고 거래 시에 첫롤을 보증해 주기로 했었다면 구매를 하고 최대한 빨리 첫롤을 촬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판매자 그리고 구매자분의 갈등이 커질 우려가 있습니다. 무조건 중고거래를 하시고 나서 첫롤을 넣으시고 최대한 빨리 첫롤을 끝내서 현상을 해보시고 카메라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혹시나 샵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또 하나 여쭤보셔야 될 게, 첫롤 보증이 아니라 샵에서는 보통은 보증기간을 줍니다. 보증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수리를 얼마나 어느 정도를 해주는지에 대해서 꼭 한번 여쭤보고 구매를 하시는 걸 당부드립니다. 자, 이렇게 첫롤 보증을 받고 혹은 보증기간을 안내를 받고 카메라를 사용하다가 카메라가 고장났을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그런 받아야 할 정당한 권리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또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롤을 현상하시고 문제가 있다면 바로 판매자분께 연락을 해서 어떤 어떤 증상의 문제가 있었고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지, 환불을 할지 아니면 수리비를 받을지에 대해서 원만한 합의를 이루는 게 좋습니다. 개인 간의 거래에서 첫롤을 보장해 주기로 했다면 보통 원만하게 합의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샵에서 구매했을 때입니다. 샵에서 구매했을 때는 보통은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의 보증기간을 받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 만약에 내 카메라에 문제가 생겼다고 한다면 당연히 샵에 연락을 해서 수리를 받아야 합니다. 근데 샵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지금 고장난 부분이 카메라 사진을 찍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사용하셔라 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절대로 절대로 거기에 동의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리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환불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중고 카메라의 적정 가격에 대해서 또 한번 이야기해 보겠는데요. 필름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새 카메라를 구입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중고 카메라를 구입하게 됩니다. 근데 이 필름 카메라의 가격은 카메라의 상태에 따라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그치만 우리가 아, 이 카메라가 어느 정도 선에서 판매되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내가 적정 수준의 카메라를 알맞는 가격에 살 수가 있습니다. 이 가격의 질문을 저한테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데 이 적정 가격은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 본인의 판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은 적정 가격을 알아보고 싶다면 중고나라 혹은 카메라 중고 거래 사이트에서 내가 원하는 카메라 모델을 검색해서 그 판매 글에 평균값을 내보면은 아, 이 카메라가 이 정도 가격에 판매하고 있구나 라고 이제 본인만의 그런 가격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 가격에서 만약에 상태가 좋다 그렇다면 조금 더 주고 사도 되고, 아니면 상태가 조금 나쁘다 한다면은 당연히 조금 더 싼 가격에 구매를 해야겠죠. 대부분의 경우는 중고 개인 거래에서는 그렇게 인터넷에서 찾아본 가격, 적정 가격에서 구매를 하게 될 거고, 샵으로 가신다면은 그거보다 조금 더 비싼 가격에 사게 될 겁니다. 근데 샵에서 구입하는 게 무조건 나쁘지가 않은 게, 보통은 샵에서 보증기간을 주고 그 기간 내에 카메라가 고장이 났다면 무상으로 수리를 해주기 때문에 카메라에 대해 내가 정확히 잘 모른다면 샵에서 구매를 해서 보증기간 내에 내 걱정 없이 카메라를 사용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중고 필름 카메라를 구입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카메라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과 함께 동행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카메라에 대해서 잘 공부를 해서 이 카메라의 특징, 이 카메라의 시세에 대해서 잘 공부를 하고 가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BRISNAP 티비를 열심히 보시면서 카메라에 대해서 잘 공부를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초심자 분께서 카메라를 공부를 하고 백 퍼센트 이해해서 중고 카메라를 거래하러 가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치만 내가 어느 정도 카메라에 대해 공부를 해야 중고 카메라 거래 시에 좋은 카메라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본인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영상을 마감하기 전에 제가 카메라 판매하시는 샵의 사장님들께 한마디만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요즘 카메라, 필름 카메라에 관심 있는 분들이 젊은 여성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에 젊은 여성분들이 필름 카메라에 관심이 많은데 이분들에게 좋은 카메라를 판매해 주는 걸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짓말로 이상한 카메라를 팔라는 샵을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두 분, 세 분 정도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어요. 절대 이렇게 양심을 팔면서 장사하지 마시고 조금 비싸게 팔더라도 좋은 카메라 그리고 좋은 보증기간으로 구매자분들에게 좀 만족스러운 카메라 판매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카메라 구입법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RISNAP TV 제임스였습니다.